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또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아말렉과의 전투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짧게 묘사가 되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민족에 있어서는 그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전투가 바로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우리도 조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이 내용을 좀 익숙하게 알고 계시죠. 모세가 손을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던 그러한 참 희한한 전투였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해가 지도록 그 손을 붙잡고 있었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친숙하게 알고 있는 단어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깃발, 하나님은 깃발이시다 라고 하는 그러한 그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도 우리가 친숙하게 알고 있는 그러한 내용, 그 내용이 바로 이 르비딤에서 벌어지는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르비딤에서 벌어지지만 이 출애굽하고 난 뒤에 첫 전투라고 하는 것에 아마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한번 사진을 좀 보시면은요, 이 르비딤의 모습입니다. 추정하는 곳이라고 했죠. 어딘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아마 여기에서 아말렉과 전투를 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는 곳인데 아마 대체적으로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지형 자체가 이제 그래요. 그래서 그 밑에 골짜기에서 싸움을 하고 아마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전투하는 그 곳이 보이는 곳에서 기도를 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요, 모세와 아론과 훌이 산 위에 올라가서 이 르비딤 밑에 이제 골짜기를 보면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이제 모습이 나오죠. 아마 그 지형을 보고 그린 것 같은데 정말 비슷한 그러한 그 곳입니다. 그래서 이 르비딤에서 이렇게 그 아말렉과 한판 전쟁이 이제 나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저곳에 가면은, 어, 그 성지순례 하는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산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사진 한번 보시면은요, 예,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 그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지금은 뭐 코로나 때문에 여행객들이 없겠지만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순례객들이, 성지순례객들이 가게 되면, 어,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다라고 얘기하는, 가이드들이 얘기하는 이제 그 장소에 가서 자신들도 손을 들고 기도하고 하는 그러한 그 이제 그 장면들이 많이 연출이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이 역사적인 그 아말렉과의 전투, 어, 이 전투에 있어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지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이 아말렉과의 전투를 살펴보려면은 어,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을 먼저 좀 역사적으로 봐야 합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어, 아말렉이 어떠한 관계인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민족이든지 어떤 나라든지 어, 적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적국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철천지 원수 같은 그러한 그 나라들이 반드시 있게 마련이지요. 이스라엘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에도 주변 나라들이 다 이스라엘과 그렇게 호의적인 국가들이 아니었죠. 어, 먼 데의 나라로서는 애굽과 바벨론이 있었죠. 어, 실질적으로 어, 정말 그 노예 생활을 했던 그러한 그 나라이기도 하고요. 또 가까이는 블레셋, 그리고 모압, 암몬, 에돔 뭐 이런 이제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을 매 순간순간 괴롭혔던 이제 그러한 그 나라들이고 민족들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서적으로 옛날이나 지금이나 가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철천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혹 누구인지 아십니까? 그들이 바로 아말렉 사람들입니다.
이상하죠? 애굽도 있고 바벨론도 있고 그리고 블레셋도 있는데 그 나라들을 다 제껴놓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싫어하는 그런 민족, 없어져야 하는 민족, 그 민족은 아말렉이라고 하는 민족입니다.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민족은 에서의 후손들이죠. 그러니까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마엘의 후손이라고 한다면 조금 그 철천지 원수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삭의 자손이 아니라 이스마엘의 자손이라고 하면은 이스마엘의 자손이 뭐 모압, 암몬 이런 사람들인데, 그런데 그러한 족속보다 이 에서의 족속, 그러니까 이삭이 낳은 야곱과 에서 쌍둥이인데 그 쌍둥이 형제의 후손인 이 아말렉 족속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철천지 원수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왜 그럴까? 여기에는 여러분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이 정말 화해할 수 없는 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아말렉이 이제 쳐들어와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이 출애굽기 십칠 장의 이 본문에 보면은 그냥 전쟁을 하게 됐다라고 짧게 얘기를 하지만 어떤 이유로 전쟁이 되었는가 하는 것을 나중에 신명기에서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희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말렉이 전투, 싸움을 걸어와서 전투를 하게 되었는데 아말렉이 어떻게 처신을 했는가? 이 육십만 명 이상이 되는 많은 떼들이 지금 이제 사막을 행진을 하고 있는데 다 지쳐있고 기진맥진하고 있고, 그리고 약한 자들, 노인이나 어린이들은 저 뒤쪽으로 처져서 이제 늦게 쫓아오고 있는 그 상황에서 아말렉 군사들이 뒤에서 쳐들어와 가지고 그 약한 자들을 이제 죽이기 시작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건가요? 전쟁을 하자 선전포고를 하고, 어, 군인들끼리 나와서 싸우고 장수들끼리 싸우고 하는 것이 그 당시의 전쟁의 보편적인 모습이었는데, 이 아말렉 군사들은 민간인들 그리고 약한 자들, 뒤에 행렬에서 처진 자들을 죽이고 쳐들어온 겁니다. 그 얼마나 비열한 겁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가장 힘들었던 때입니다. 민족의 역사상 가장 힘들었던 때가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서 그 사막에서 괴롭고 힘들게, 그리고 목이 말라서 갈증을 느끼고 배가 고파서 굶주렸던 그 가장 비참했던 때, 가장 약했던 때, 그들은 아말렉의 공격을 뒤에서 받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지워지질 않는 것이죠. 아말렉 형제인 줄 알았는데 저 녀석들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라고 하는 그러한 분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첫 번째로 있었고요. 또 하나의 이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말렉을 너무너무 싫어하고 철천지 원수로 생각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에스더서에 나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은 이 그 바사의 총리 대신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을 멸절하려고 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 멸절하는 그 계획을 물리쳤던 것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이제 믿음과 지략 때문이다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 에스더서인데요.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했던 사람, 철천지 원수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하만이 바로 아말렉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에스더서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예, 총리로 이제 삼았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아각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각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요, 여러분, 어, 이건 그 지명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지위를 얘기하는 건데, 어, 아말렉 사람들의 왕을 얘기할 때 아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의 왕을 바로라고 얘기하고요, 로마의 왕을 이제 시저, 어, 그러니까 가이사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 같이 이 아말렉의 왕을 아각이라고 하는데, 이 아각 사람들을 점령한 그 페르시아 사람들이 그 지역의 왕으로 삼든지 아니면은 그냥 높은 자리를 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만이라고 하는 자가 이제 페르시아의 속국이 되면서 거기 높은 지위에까지 이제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총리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만이 아말렉 사람이고, 아말렉에서도 역시 유대인들은 정말 철천지 원수같이 생각이 되니까 이 사람이 이 높은 지위를 이용해서 유대인들을 다 멸절을 시키려고 계획을 세웠던 것이고, 그 계획을 무마시켰던 사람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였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하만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림절이라고 하는 그 절기를 이제 그 명절로 보내게 되죠.
이 부림절이 해마다 한 이월에서 삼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카렌다로 봤을 때는 매해 연말이 됩니다. 유월절이 이제 연초가 되기 때문에 매해 연말 삼월 이렇게 내외에 이제 부림절을 보내게 되는데, 이 그 부림절 직전에 그 안식일을 그 사람들은 자코르라고 합니다. 자코르라고 해서 기억하라라고 하는 그 의미의 안식일을 보내게 되죠. 자, 어, 신명기 말씀에도 아말렉 사람을 기억하라 라고 얘기하고요. 부림절 축제를 이제 할 때도 늘 아말렉 사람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의미의 그 안식일을 보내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아말렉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특별한 원수인 것이죠. 그냥 옆에 있어서 블레셋이나 모압, 암몬, 에돔 이런 원수가 아니고 매우 특별한, 그러니까 역사가 계속 이어질 때까지 그들은 물리쳐야 하고 또 그들의 잘못들을 기억해야 하는 그러한 그 원수가 바로 아말렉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 이 아말렉 사람들, 이렇게 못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이런 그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전쟁을 어떻게 이기는가? 바로 모세가 언덕 위에 올라가서 산 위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네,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이스라엘이 이겼고, 또 손을 피곤해서 지팡이 들고 있는 손을 내리면 어, 아말렉이 이기고, 어, 그래서 아론과 훌이 옆에서 이제 손을 들고 있었다, 받쳐주고 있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내용인데요. 자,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모세가 누구입니까? 모세는 적어도 군사 전문가입니다. 왜냐하면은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목동 생활을 했지만 그래도 젊었을 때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는 애굽 군사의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세푸스의 기록에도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에디오피아 원정까지 가서 다 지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왕자 모세였다고요. 어, 그럴 만큼 리더십이 있고 또 군사적 지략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자, 지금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민간인들, 약한 자들을 죽이면서 지금 싸움을, 전쟁을 걸어옵니다. 모세는 지금 속수무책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훈련된 군사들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기도 물론 없었겠죠. 자, 어떻게 해야 이 전쟁을 이길 수 있을까?
어, 모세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군사 전문가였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스라엘 사람도 많은 인구가 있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을 뽑아 선택해서 여러 가지 계략을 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르비딤이라고 하는 그 지형을 이용해서 어, 뭐 이렇게 숨어서 공격을 한다든지 매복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었지만은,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세는 그러한 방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어, 정말 많은 그 군사적인 지식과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싸움에 이길 것인가, 또 어떻게 해야 그 싸움을 길게 끌고 갈 것인가, 여러 가지 지혜가 있었겠지만 모세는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으로 승부를 걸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아말렉과의 전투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의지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전술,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 때 이 전투가 불가능했던 전투, 이길 수 있는 승산이 거진 제로였던 그 전투, 그 확률이 없던 그 전투가 승리의 전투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는 전문가였습니다. 싸움의 전문가요, 전쟁의 전문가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갖고 있었던 전문적인 지식을 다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거 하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모세가 어떻게 전쟁을 하고 있는가? 모세는 군사 전문가였다 그랬죠? 장군인 출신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지식 다 내려놓고 이 애굽에서 첫 번째 전투를 할 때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 많이 부닥치게 되는데 그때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할까요? 네, 우리의 세상적인 지식이 있습니다. 경험들이 있죠. 어, 그걸 동원하면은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붙드는 것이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여호와 니시 깃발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이끌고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 니시 우리의 삶에서 늘 보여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앞서가시는 주님의 그 깃발 바라보며 쫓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것들과 싸워나갈 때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